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성도님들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은 명품 인생이십니다. 예, 명품 우리 장로님, 집사님, 우리 권사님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계십니다. 예, 오늘 이제 본문 6절 말씀을 보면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 안에 있느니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인생 모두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이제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남자든지 <laughs> 여자든지 이제 동양 사람이든지 또한 서양 사람이든지 모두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것을 생각해 볼 때 무엇이 불신앙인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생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고 믿지 않는 그것이 바로 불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무엇이 행복이고 또한 불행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손을 벗어난 그것이 인생의 불행이자 이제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배 한 척이 항해를 하다가 이제 풍랑을 만났는데 그 배는 결국 그 풍랑 때문에 파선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그 배에는 이제 구명 보트가 있었고 또한 이 판자 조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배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이 풍랑에서 또한 물에 빠졌던 사람들이 모두가 이 무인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 섬에서 이제 도착하게 되었을 때 그 섬에서 어떻게 살아나갈까 이제 생각을 했었지만 도저히 뚫고 나갈 길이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섬에서 이 탈출할 것을 포기하고 그 섬에서 그 모든 사람들이 한 가족처럼 살기로 하기로 결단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얼마간의 이제 식량이 있어서 이제 몇 달 동안은 이제 살아갈 수가 있었고 또 이 곡물 씨앗이 있었기 때문에 그 씨앗을 심어서 이제 땅에 그 씨앗을 뿌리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씨앗을 뿌리기 위해 열심히 땅을 파다가 엄청난 금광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땅을 파다가 이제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 금덩어리 때문에 모두 다 정신을 몽땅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금을 보면서 금, 금, 금 하다가 이 금에다가 소망을 걸고 이제 금파기를 이제 시작하였습니다.
마침내 이 판에 있던 금덩어리가 엄청나게 많았고 햇빛을 비추니까 이 파낸 금덩어리가 번쩍번쩍 찬란히 빛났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거기 무인도에 있었던 모든 식량이 떨어졌고 더 이상 열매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판에였던 이 금덩어리는 번쩍번쩍 빛나고 있지만 더 이상 이 주린 배를 채울 수가 없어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죽어가더니 마침내 그 섬에 있었던 사람들은 다 죽고 말았다라는 슬픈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생각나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있어야 사느냐 아니면 이 금덩어리가 있어야 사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이거에 대한 대답으로 이 사도행전 17장 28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 속에 나오는 사람들이 이 안타깝게 죽게 된 것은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힘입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결국 멸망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허무한 인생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생아, 내가 무엇이냐 하시면서 우리에게 인생이 무엇인지 이제 질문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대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는요, 하나님의 목적 아래 사는 인생들입니다. 오늘 본문 2절과 이 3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 토기장이는 이제 잘 알고 계시듯이 진흙으로 그릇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토기장이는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면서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와 더불어 모든 인생에게 진흙으로 그릇을 만드는 이 토기장이의 집에 가서 인생을 배우라는 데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일어나서 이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가서 보니까 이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이제 그릇을 만들고 있는데 손으로 흙을 주물럭 주물럭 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듬기도 합니다. 또한 조금 후에 이 진흙이 변해서 이 그릇 모양이 되었고, 또 조금 후에 보니까 그것을 불가마 속에 넣게 됩니다. 그 다음 불가마 속에서 그릇을 꺼내니까 아름다운 그릇이 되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진흙이 무엇일까요? 진흙이라는 이 단어를요, 히브리 원어로 이제 찾아보면 이제 하포아리라고 하는데, 이 하포아리의 뜻은 쓰레기, 또한 잿더미, 이 흙더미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흙이라는 것은요, 바로 연약한 것, 쓸모없는 것, 무가치한 것, 이 더러운 것을 뜻하게 되는데, 이 토기장이는 그 흙으로 접시가 되게 하고 또한 밥그릇이 되게 하고 국그릇이 되게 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 토기장이처럼 이 목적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 맞으신데, 각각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인생을 섭리하시는 분은 하나님으로 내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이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내가 남자가 되고 싶어서 남자가 되신 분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리고 여자가 되고 싶어서 여자 되신 분도 사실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는 백인종이 되게 하시고 또한 누구는 황인종이 되게 하셨습니다. 출생지도 하나님께서는 또한 정하시는데 누구는 미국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어떤 이는 한국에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만이 내 인생을 위한 계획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바로 목적이 있다라는 말인데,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에 대하여 반항할 것도 없고 불평할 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내 인생을 그리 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복받는 길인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작품들입니다. 물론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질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야곱은 택하시고 에서는 버리셨는가? 그런 질문입니다. 또한 나에게는 이러한 슬픔과 이러한 아픔들을 주셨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또 왜 저 사람은 항아리 인생이 되게 하고 또한 나는 왜 접시 인생이 되게 하셨는가에 대한 질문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요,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로마서 9장 20절과 21절 말씀을 보면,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손은 이 토기장이의 손과 같습니다. 진흙이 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이 모양 저 모양 그릇이 되듯이 인생은 저마다 하나님의 손에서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신분이 다르고 직장이 다르고 하는 일의 내용이 다릅니다. 그렇지만 내가 나된 이 배후에는 바로 하나님의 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받은 이 달란트가 다를 수밖에 없는데, 더러는 5달란트를 받고 더러는 두 달란트를 받고 더러는 한 달란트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2달란트 인생이 이 5달란트 인생 못된 것 때문에 비관할 필요도 없습니다. 또한 한 달란트 받은 인생이 2달란트 못 받았다고 원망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토기장이 손에서 이 항아리가 만들어졌을 때 이 항아리가 토기장이를 보고 왜 나를 항아리로 만들어 놓았냐고 화를 내는 이 항아리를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토기장이가 접시를 만들었을 때도 왜 나를 접시로 만들어 놓았느냐고 비관하는 접시를 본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토기장이는 이 어떤 것은 항아리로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김치를 담고 간장을 담고 된장을 담아서 이 맛있는 이 음식들을 장독대에 담아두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토기장이가 어떤 것은 하찮은 또 접시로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또한 맛있는 반찬을 담아 이 상 위에 놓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나를 학교 선생님이 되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경찰관이 되게 하셨을까요? 또는 왜 하나님께서 나를 버스 기사가 되게 하셨을까요? 답은 모두 하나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 내가 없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왜 하나님께서 나를 여러 가지 직분 맡은 자로 삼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모두가 세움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3장 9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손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 사람마다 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진흙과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또한 우리가 많이 가졌다고 적게 가졌다고 또한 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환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고 낙심을 또한 당해도 우리는 또한 전혀 하나님 앞에 불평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렇게 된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마태복음 10장 30절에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의 흥망성쇠도 하나님께서 주장하신다라고 하십니다. 이사야 40장 15절 말씀을 보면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다라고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있는 여러 나라들도 한 방울의 물과 티끌과 먼지같이 다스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손 안에서 겸손하게 우리가 살 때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은혜를 우리는 모두 다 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인생들이심을 믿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둘째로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되는 인생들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보면 진흙으로 만든 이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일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그릇이 이제 상하고 잘못 쓸 때는 어찌합니까? 토기장이는 가차없이 던져버리고 깨버리고 망치로 그릇을 깨버리고 던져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를 지으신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은요, 우리가 상하였다고 우리가 잘못되었다고 그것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그것을 다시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거리기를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좋은 그릇으로 새롭게 만들어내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복음의 능력이며 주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에는 불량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가운데 자신의 잘못과 죄를 회개하고 변화되는 이야기를 이제 듣게 됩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까닭은요, 하나님께서 이 예배와 말씀을 통해 그들의 깨지고 상한 이 마음을 만지시고 다시 새로운 그릇으로 만들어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잘 알고 있는 이 요나 선지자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앗수르 왕국의 수도인 이 니느웨 성으로 가서 이 니느웨의 모든 백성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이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요나는 이 니느웨로 가지 않고 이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니느웨 반대 방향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결국 요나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바다에 풍랑이 일어나게 되고 배가 파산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요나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고 배에서 이 바다로 이제 던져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3일 이제 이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요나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이 3일을 회개하게 됩니다. 이제 그 후 요나는 이 큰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니느웨로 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는 귀한 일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과거 자신의 모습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이게 디모데전서 1장 13절 말씀을 보면은요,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9장 1절을 보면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사람이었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랬던 이 사울이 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 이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고 또한 유럽으로 건너가 복음이 꽃피울 수 있도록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이 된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은요, 이 토기장이이십니다. 본문 4절 다시 보면 진흙으로 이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요, 깨지고 또한 이 상한 인생을 새롭게 빚어주십니다. 그리고 고장난 인생을 고치시고 병든 인생을 강건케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3장 10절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손에 있게 될 때 우리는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진흙은 보잘것없는데 이 토기장이 손에 들려지면 바로 도자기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은 지나가고 모든 죄는 씻음 받습니다. 그리고 새 사람이 됩니다. 구원받고 또한 영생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셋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아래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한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토기장이의 이 그릇을 손으로 빚은 다음에 그 그릇을 불에 굽고 완성된 그릇을 꺼내서 이제 보고 있는 광경을 지켜보고 있는 이 예레미야를 향해서 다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 다시 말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토기장이의 손놀림에 따라서 진흙이 또한 꽃병이 되기도 하고 또한 도자기가 되기도 하듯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모두가 축복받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축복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승리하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승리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도 그렇고 우리의 생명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는요, 한 덩어리에 이제 진흙과도 이제 같은데 이제 몇 군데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욥기 10장 9절에서는요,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기 33장 6절에는 나도 흙으로 지으심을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4장 8절에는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오직 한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행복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진흙이 진흙 따로 있으면 여전히 진흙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진흙은 사람에게 또한 짐승에게 밟힐 뿐이고, 진흙은 가치 없는 것 또한 귀중히 여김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토기장이의 손에 붙들린 그 진흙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일단 똑같은 보잘것없는 진흙 한 덩어리이지만 그 진흙 덩어리가 이 토기장이 손에 붙들려졌을 때 그 진흙의 이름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진흙이 아니고 그릇입니다. 진흙이 아니고 꽃병입니다. 진흙이 아니고 값비싼 도자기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인터넷 뉴스를 한번 보고 있는데 그 영국에 있는 이 중고품 가게에서 어떤 여자가 단돈 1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1,500원짜리 꽃병을 하나 샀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요, 이 골동품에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단지 이제 그 꽃병이 예뻐서 이제 샀을 뿐인데, 이제 자신이 산 그 꽃병의 가치가 궁금해서 전문가를 이제 찾아갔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꽃병을 감정한 전문가가 말하기를 이 꽃병은요, 이 중국 이 청나라 제7대 황제인 건륭제의 도자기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꽃병을 감정한 다음에 이 꽃병을 가지고 이제 이 경매에 가서 이제 팔게 됐는데, 경매에서 무려 이 처음에 1,500원 주고 샀는데 무려 48만 배가 넘는 거액에 팔렸다라고 합니다. 얼마일까요? 이 꽃병은요, 이 한 중국인 입찰자에게 이 48만 4,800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약 7억 2천만 원에 팔렸다라고 합니다. 이 꽃병의 원래 주인은 수수료를 제외하고 이 38만 파운드 정도, 약 5억 6,400만 원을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이처럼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기만 하면요, 존귀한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면은요, 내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살아계시고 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시편 103편 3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도 않아야 됩니다. 넘치도록 부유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은요, 이 바닷물이 흉흉하고 물이 요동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할 것이 없게 됩니다. 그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시편 46편 5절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도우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은요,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두려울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세상에는 분명히 전쟁도 있을 수도 있고 또한 흉년이 있을 수도 있고 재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중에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약속하시고 있습니다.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진흙과 같은 우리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계시는데 우리 모두는 이 하나님의 신실한 힘을 힘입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흙은 정말로 보잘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면요, 명품과 같은 인생이 될 수 있는데 너희가 내 손, 다시 말해 하나님의 손에 있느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축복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진흙이고 하나님은 이 토기장이신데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목적 아래 지음받은 인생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새롭게 되는 인생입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축복 아래 사는 인생들인데 우리 모두 우리를 지으시고 새롭게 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존귀한 자가 되시고 명품 인생 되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